도깨비 제가요 <laughs> 원산서, 함경남도 원산서 내가 자랐거든요. 저희 아버지가 유명한 국창이셨어요. 그렇게 길게 얘기해도 되나? 짧게? 그 문제 그 근본부터 더 나와야 이게 얘기가 줄거리가 되는 데인가? 18에 결혼을 해가지고 우리 아버지하고 결혼해서 34에 나를 낳으셨어요. 나를 강대딸로 안 키운다고 원산으로 나를 데려가세요. 막 난 걸 데리고. 이북에서 이제 공부를 하다가 사범학교를 가가, 그러니까 학교 선생질을 하라고 나를 만 5살이에요, 그때가. 만 6살에 나를 학교를 보내셨어요. 그러니까 만 16살에 내가 6.25가 났어요. 그래서 넘어왔어요. 그러니까 아는 형님이 야, 여자들만 연극한다고 그러더라. 너 가볼래? 그래서 간 게 여성국극이에요. 그러니까 그때 <laughs> 왜 도깨비라고 그랬냐면은 사범학교 때 이게 <laughs> 왜 도깨비냐? 아주 학문이면 학문, 과학, 수학, 그때 빡세게 우리를 가르쳤거든요. 김일성 시대에. 그러니까는 운동도 못하는 게 없이 다 끼어서 했어요. 한 번은 이제 미술 그 대회에서 무슨 상을 탔다고 상을 타러 이제 나갔어요. 나가니까는 그 학생이 뭐라 했냐면은 저가 나는 꼭 도깨비 같은 거 같나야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도깨비라는 별명이 됐는데 저가 나는 암도깨비가 아니라 숫도깨비야. 그래서 원산사범전문학교 숫도깨비가 된 거예요.